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볼록한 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해요. 볼록한 배는 건강에 좋지 않은 면이 여러 가지 있어요. 몸속의 염증을 유발하여 건강에 방해가 되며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어요. 물론 지방이 많은 사람 중에서도 오래 사는 경우도 있지만 대다수는 단명하게 됩니다. 특히 배에 쌓인 내장지방이 큰 역할을 합니다. 패스트푸드, 고기, 술, 음료수를 섭취하면서 쌓이는 이 내장지방은 소화되고 나서도 남아있어 건강에 해로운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내장지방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정말 위험한 물질이에요. 그럼 이제는 내장지방을 줄이기 위한 대추의 효능에 대해 알아볼까요? 대추는 내장지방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 중 하나로 알려져 있어요. 함께 섭취하면 혈관 속 지방까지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린 대추를 다이어트 차로 선호하죠. 뿐만 아니라 대추는 한방에서는 해독, 감기 예방, 몸속 지방분해에도 효과적으로 사용돼요. 국립농업과학원 농식품 종합정보시스템에 따르면 대추에는 칼륨, 칼슘, 마그네슘 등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게다가 비타민C, 식이섬유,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비타민 및 항산화 성분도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요. 대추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노폐물과 독소를 흡착하여 배출하는 효과가 있어 심한 변비 증상이 개선되는 데 도움을 주죠. 노폐물을 청소하고 몸의 해독 작용을 촉진하는 것이죠. 대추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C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내장지방을 감소시키면서 면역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씻은 대추를 깨끗하게 손질해봐요. 대추는 소염작용에도 뛰어나게 효과가 있어 복부에 쌓인 내장지방으로 인한 각종 염증을 줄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진통 효과도 있어 중년과 노년층의 관절염과 근육통에도 도움이 되죠. 비염에도 효과가 있어 코 속의 모세혈관에 염증이 발생하는 것을 예방해 줄 수 있어요. 이는 대추에 풍부하게 함유된 베툴린산 성분 덕분이에요. 다음으로는 대추에 대한 놀라운 항암 효과에 관해 이야기해 볼게요. 대추는 풍부한 플라보노이드 성분과 비타민을 포함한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알려져 있어 몸속에 쌓인 지방을 빼면서 면역력을 높여 각종 질병으로부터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암의 발병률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대추를 섭취하면 강력한 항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대추에 함유된 풍부한 식이섬유는 발암물질을 체외로 배출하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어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대추의 씨를 제거하고 과육을 잘게 자른다면 내장지방 감소뿐만 아니라 혈관 비만까지 해결하여 살을 빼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이는 대추에 풍부하게 함유된 칼슘 성분과 식물성 스테롤 성분 덕분입니다. 대추를 섭취하면 체지방을 분해하여 혈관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예방하고 혈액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하지만 열량이 높은 음식이기 때문에 하루에 대추를 20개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다양한 방법으로 대추를 섭취하면 더 효과적인데 밥에 넣거나 차로 만들어 먹는 등 다양한 방식을 시도해 보세요. 몸속에 쌓인 지방을 분해하는 데 효과적인 대추, 여러분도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이 과일을 적절히 섭취해 보세요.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피하지방과 내장지방 중 어떤 것을 빼는 게 더 쉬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많은 사람들은 대개 내장지방을 제거하는 게 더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사람마다 상황이 다를 수 있어요. 때로는 내장지방을 빼는 게 예상보다 훨씬 쉬울 수 있어요. 여기서 소개할 세 가지 음식은 대추와 함께 복부 내장지방에 도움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생강입니다. 국립농업과학원에 따르면 생강에는 지방 분해에 도움을 주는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생강의 쇼가올 성분은 체중 감량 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억제하여 유전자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돼요. 또한 진저롤은 몸속에 축적된 나쁜 지방을 태우는 데 기여하여 내장지방을 분해하고 배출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생강은 말린 생강, 생강가루, 신선한 생강 등 다양한 형태로 섭취할 수 있답니다. 건강을 위한 다양한 방법을 찾고 계시다면 생강을 통해 내장지방을 빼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을 한번 시도해 보세요. 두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계피입니다. 계피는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지방 제거에 도움이 되는 음식 중 하나예요. 뿐만 아니라 소화를 돕고 위를 진정시키는 작용이 뛰어나며 몸에 불필요한 물질을 빠르게 몸 밖으로 배출하는 효과도 있어요. 따라서 계피는 몸속에 쌓인 체지방을 녹여 배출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내장지방으로 인한 염증 수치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되죠. 이렇게 계피는 내장지방을 빼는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 이제는 복부 내장지방을 빼는 데 도움이 되는 대추 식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대추 20개, 생강 20g, 계피 20g, 발효식초 200ml, 물 400ml입니다. 냄비에 손질한 대추와 생강, 계피를 넣고 끓입니다. 물이 끓으면 약한 불로 낮추고 15분간 더 끓여 계피를 건져냅니다. 그리고 믹서에 끓인 재료와 발효식초를 모두 넣고 갈아줍니다. 밀봉하여 실온에서 냉장 보관하면 뱃살 빼는데 좋은 대추 식초가 준비됩니다. 대추 식초를 먹는 방법은 물 150ml에 대추 식초 1에서 2스푼을 희석해서 공복에 2번을 7일 동안 먹습니다.
그리고 위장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2일 동안 반드시 쉬어주세요. 그 후에 다시 대추 식초를 7일 동안 먹어보세요. 특별한 부작용이 없다면 앞의 과정을 반복하거나 하루에 한 번씩 먹어보세요. 오늘은 몸속 지방 제거에 도움을 주는 대추의 효능을 알아보았습니다. 더불어 혈관 속에 쌓인 지방을 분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도 함께 소개했어요. 만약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